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오일 저희는 nuri 오픈 대회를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대회는 요넥스의 후원으로 조금 더 알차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대회 시작에 앞서 nuri 소개와 대회의 유의사항, 체육관 사용의 유의사항에 대해 전체적으로 안내를 진행하였습니다.
질서에 공유하는 있는데 여러분이 잘 질서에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
전체 안내 후에는 각 동아리 주장들에게 랩타임을 나누어 주며 경기 룰에 대해 한 번 더 안내하였습니다.
저희가 지연이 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각 시간대별로 다 늦지 않게 바로바로 해주시고.
그렇게 대회는 시작되었습니다. 경기를 준비하는 경기자도 그 경기를 응원하는 부원들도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경기를 이루어 나갔습니다. 현장 이벤트도 진행하였습니다. 요넥스 대형 라켓으로 셔틀콕을 쳐 상자 안에 넣어 많이 넣은 사람에게 상품을 주는 이벤트였습니다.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신 덕분에 이벤트는 활발하게 추진되어졌고 그 결과로 대형 라켓이 부러져 셔틀콕으로 핀 넘어뜨리기 이벤트로 바꾸어 진행하게 되었었습니다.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의 오랜 시간이었지만 집중력을 잃지 않은 학우분들의 열정과 그 속에서 피어나는 스포츠맨십 덕분에 대회 당일에 사당종합체육관은 열기로 가득 찰 수 있었습니다. nuri 오픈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학기 때도 기대해주세요.